오늘은 사천시에서 인증하는 상품만을 판매하는 사천몰에서 만원 이하의 상품을 구입해본 후기 영상을 제작해보려고 합니다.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 다이어트에도 좋은 과일 과자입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자연 그대로의 맛을 만드는 사천 보석푸드에서 나온 상품으로 건강하고 깨끗한 딸기를 직접 재배하여 가공하여 만들어지며 기름에 튀기거나 첨가물을 넣지 아니하고 100% 과일로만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는 사천시 프리미엄 은빛 멸치입니다. 저는 볶음용과 국물용 두 가지 종류를 구입했습니다. 일반 멸치처럼 그물이 아닌 남해안의 청정지역에서 죽방렴 안으로 들어가는 형식으로 비늘이나 몸체에 손상이 없다고 합니다. 죽방렴 설치와 어장면허가 제하되어 있고 소수만 생산이 가능해요. 기름기가 적어 비린내가 나지 않고 멸치 고유의 맛이 일품입니다. 마지막은 농민농원의 백미와 농미입니다. 사천 농미농장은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제초제와 토양 살충제를 최소로 하여 재배하였다고 합니다. 화학비료가 아닌 스테비아와 순식물성 농법으로 만들어졌고 농약을 살포하지 않고 우렁이 농법으로 수확한다고 합니다.